안녕하세요. 골든벨 시계 산업입니다. 오늘은 앤틱 시계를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. 이 시계는요, 소재가요, 이 케이스 이 부분은 MDF입니다. MDF. 요 테두리 이쪽은 MDF고요. 그 다음에 이 장식, 이런 장식이나 추 이런 거는 주석입니다. 주석. 주석이고요. 요기도 주석이고요. 요 체인 같은 거는 뭐 아시다시피 이런 건 주석을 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이 주석 시계인데, 요게 앤틱 시계인데, 요 시계를 저희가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참 반응이 좋습니다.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 기능은요, 저희가 이거는 조금 중고가기 때문에 무브먼트를 세이코 무브먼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세이코 무브먼트를 사용하고, 그 다음에 이 흔들이 추 진자는 국내산 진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이 보면은 뭐 이렇게 뭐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하여튼 반응이 괜찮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여기는 골든벨 시계 산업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좋아요, 구독을 좀 눌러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는 골든벨 시계 산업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